안녕하세요. 중고 바로사입니다. 불용자산으로 사용하지 않는 제품들, 특히 신티크 같은 경우는 큰 사이즈로 자리 차지가 만만치 않은데요. 거치대까지 더해지면 무게도 엄청나죠. 개인 거래 시 애로사항이 많은 부분인데요. 저희 중고 바로사에서 당일 출장 또한 가능하오니 많은 연락주세요. 와콤 신티크 판타블렛 모두 매입합니다. 사용하지 않는 제품 불용자산 대량 소량 모두 매입 가능. 구성품 유무 상태에 따라 가격 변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고객 중심의 신속한 서비스, 당일 견적, 당일 매입 가능, 출장 매입 및 택배 매입 서비스 운영, 판매 전 무료 상담 가능. 지금 상담만 해보셔도 괜찮습니다. 간단한 제품 정보만 알려주시면 빠르게 견적을 안내드립니다. 중고 거래는 신뢰가 가장 중요합니다. 저희는 수년간 중고 전자제품 매입을 전문적으로 진행해온 정식 업체로 수많은 고객님들께 만족을 드리고 있습니다.